평택시가 전문기관에 의뢰해 포승공업단지와 세교산업단지의 악취 실태를 조사했는데 기준치의 수십 배가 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축산 농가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모든 시간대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악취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늘어난 악취에 비해 민원은 줄었다고 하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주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택시 포승지구와 세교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는 이백팔십여 개, 화학물질과 고무, 플라스틱 등 절반 이상이 제조업으로 냄새 발생의 원인을 제공하는 업체들입니다. 평택시가 성균관대 산학협력단에 의뢰해 이 지역 악취를 조사한 결과 포승지구에서 배출 허용 기준 열다섯 배를 초과하는 악취가 여덟 차례 측정됐습니다. 기준치 이하지만 일부 기업에선 휘발성으로 냄새가 금세 사라지는 암모니아와 썩은 고기 냄새가 나는 트라이메틸아민이 검출됐습니다. 한 기업체에서 나오는 여러 성분이 섞인 복합 악취는 배출 허용 기준의 최대 삼십 배를 초과하기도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포승지구 주변 지역과 경계를 넘어선 마을에서도 기준치 이십 배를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십 배가 나와서 초과를 했던 그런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경계 지역에서도 초과가 됐고요.
축산시설 복합 악취는 더 심각합니다. 새벽과 야간, 주간을 나눠 사 일 동안 열두 차례 검사했는데 모든 시간대에서 악취가 발생했습니다. 전체 악취 평균이 배출 허용 기준치의 십사 점 삼 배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첫 조사에 나선 새벽 시간대에는 무려 마흔네 배를 초과했습니다.
이 차 때 모두 다 새벽 주간 다 초과를 했고요. 그리고 삼 차 때도 다 초과를 했습니다. 양동농가 주변에서는 그다, 그야말로 계속 지속적으로 냄새가 납니다. 육십 회 중에 육십 번이 바로 냄새가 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악취 저감 시설을 하면 냄새가 줄어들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개선됐느냐 물어보니까 전혀 개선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 또 시에다가 민원을 냈는데 그냥 너무 형식적이라 뭐 해결도 안 되고 답답하다.
기준치를 넘는 악취는 증가했는데 민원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포승공단과 세교산단의 악취 민원은 이천십팔 년 백십육 건, 이천십구 년 백구십사 건에서 올해는 여덟 건으로 확 줄었습니다. 이렇게 민원이 줄어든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민원이 줄었던 이유는 악취가 안 나서가 아니라 안 나와서 그런 거거든요. 감시활동을 할 때 같이 시하고 도하고 그다음에 민간 감시단이 같이 어, 감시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평택시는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주민과 기업 협의체 구성과 악취 중점관리 대상 사업장 지정 등을 검토해 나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